먹자 빨리.
아, 속이 아직도 안 좋은데?
먹어야지. 그러면 뭐 굶을 거야?
속이 안 좋은데 먹으면 좀 그렇지 않나?
어떡할 거야? 네가 알아서 정해.
그래도 형이 또 시켰는데.
그래, 먹어.
아, 콜라라도 먹어야겠다. 아유, 아, 너무 급하게 먹었나 보네, 아까. 아침에.
먹어 빨리.
음. 어.
빨리 먹어.
어. 아, 조금만 먹어야겠다, 진짜로.
맛만 봐봐.
아,
아니 먹지 말던가 주지 말던가.
먹으려며.
이게 매운 거야. 그래서 속 안 좋으면 내가 볼때 안 먹어도 돼.
아, 근데 존나 맛있네. 뭐?
차라리 딴 거 시켜줄까? 이거 매운 거 먹으면 안 돼.
근데 별로 안 매운데, 나한테? 맛 없어?
아, 맛없는 게 아니라 속 안 좋으면은 약국 가서 차라리 약을 먹던가.
이거 먹고 뭐 갔다 오지 뭐.
너 속이 안 좋은 거 같지 지금? 아, 속이 안 좋으면 쳐 그냥. 약을 차라리 뭐 약을 사든가.
아, 그 정도 아니야, 형.
아니 그 정도야 지금.
고마워. 근데 형이 걱정할 만큼 막 그렇게 안 좋진 않아?
약을 사갖고 오든가.
아니, 아까 아침 너무 빨리 먹었나 봐.
콜라를 또 왜 먹어? 속이 안 좋은데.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아, 콜라를 안 먹.
아 씨발.
아, 콜라 때문에, 콜라 때문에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안 할게, 안 할게. 아니, 콜라 이제 안 먹을게.
아 냄새야 씨발. 속이 안 좋은 거.
무슨 냄새 난다 그래.
야 마늘 먹고 지금 계속.
마늘 하나 먹었다.
아니 약국을 가 그냥.
알아서 갔다 올게, 이따가. 왜 그래, 밥 먹는데 또.
아 밥 먹는데 그러면 왜 그래 지금.
아니, 생리현상이잖아, 이게. 뭐 내가.
아 그럼 막아서 뭐 저쪽으로 하든가 뭐. 아 뭐 자랑하냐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오니까 한 거지.
아니 밥 먹잖아. 그러니까 들으면 좀.
아, 아, 미안해, 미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얘기 안 하고. 아, 왜 말을 시켜, 그러니까.
나까지 속이 안 좋아질라 그래 지금. 아
아, 형은 또 속이 왜 안 좋아져?
조용히 먹자. 아.
요란하게 먹었어?
아니 그러니까 트름을, 아니 내가 얘기하고도 내가 미안했는데 속이 안 좋은 건 알겠어.
기름을.
근데 트름을 앞에다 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형도 밥 먹고 있잖아. 나까지 속이 안 좋아질라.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차라리 약을 사 먹던가.
아, 진짜 속이 별로긴 하다, 오늘. 아.
약이 있을 텐데.
아니, 또 콜라 먹어가지고 괜찮아졌긴 해.
이제 밥 좀만 먹고 저 약 먹어. 약 먹어.
음.
그거 파는 거 있잖아 편의점에서.
음.
뭘? 아.
안 했. 여기 있다 했잖아.
아니, 하지 말라니까, 그냥 아픈데?
딴 데 가서 하고 올게. 만약에 나올 것 같아. 미안해. 진짜 안 할게.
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여기서도 하지 말라고. 그냥 트름이 쉽다고 밥 먹는데. 아, 개기는 거야 지금?
아니.
밥 그냥 맛있게 먹자고.
아, 개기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그럼.
너 그냥 나와.
아니 나오.
나와.
아, 아 오버하지 마요. 빨리 와.
오바이트킥으로 씨발 때리기 전에 나와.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나와. 아, 그러니까 야.
아, 어디 하라고. 나 어디서 먹으라고.
여기 지금
차라리 딴 데 가서 하고 올게. 그럼 되지.
아, 말 대꾸 하지 마 그냥.
언제 말대꾸를 했어 내가.
그냥 빨어.
아,
아.
딴 데 가서 하고 왔잖아.
아니 그게 더 싫어 지금. 저 아니 그러니까 소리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뭐 어떻게.
그러니까 속 아파서 내가 지금 지랄을 해야 되는 상황이냐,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너도 예의 지키려고 하는 건데 그게 더 싫은 걸 내가 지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왜 그래. 아니 여기서도 하지 말라고 저기서도 하지 말라고. 그럼 나가나? 어? 아, 왜?
아, 따로 시켜줄 테니까 나와.
아, 나, 안 할게, 안 할게. 아!
하지 말라 그랬지.
아, 나.
어.
아니, 왜 그래? 아, 나. 아, 뭘 따로 시켜 먹어.
아, 너 그냥 빨아 이거.
아니, 더 먹어야지. 이거 많이 남았는데.
아, 못 먹어 나.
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씨발.
아!
야, 야, 너 이거 하나 더 시켜. 나 안 먹어.
아, 왜?
씨발.